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럼 지원 금액을 말씀드릴게요. 총 사업비가 4천만 원, 정부 지원금이 2천만 원이고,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자, 정보가 빠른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바로 정보가 바로 돈입니다. 아시겠죠? 아, 유튜브에 많이 나오잖아요. 정부 지원금 공짜로 주는 건데 나만 몰라서 못 받았네? 정부 지원금 30억 원을 넘게 타봤는데 내 사업은 이렇게 간단히 사업계획서에 AI 기술, 제조 관련 내용 혼합해서 쓰기만 하면 다 받을 수 있대. 사업할 거라면 정부 지원금까지 받아가면서 하면 된다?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뭐 몇 억 받을 수 있대. 아, 이런 거 진짜 너무 많죠. 사실 근데 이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지원을 받게 되면 지원된 금액으로 인건비라든지 마케팅 비용, 사무실 비용, 사업화 자금까지 쓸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 몇 억을 받고 나는 사업을 할 수가 있대. 아, 이런 거 유튜브에 아주 도배도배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디테일하게 한번 얘기하잖아요. 사실 정부 지원금 준다고 해서 막상 보면 우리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뭐 AI 기술이 있거나 제조 공장이 있어야 한다는데 이러면 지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끽해야 사이트 소개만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이거 사실 디테일하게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타이트합니다. 사업계획서부터 시작해서 발표 대면 평가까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 지원 사업 실제로 보면 어렵다던데 신청해도 받을 수가 없다라던데, 근데 평범한 음식점, 미용실, 헬스장 사장님도 받을 수 있는 2천만 원짜리 지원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실까요? 저희가 이거 직접 받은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 자영금 지원금 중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바로 희망리턴 패키지입니다. 이 희망리턴 패키지가 뭐냐면 사업자를 냈다가 폐업하고 다시 재기할 때 재기지원금이라고 좀 해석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드디어 2025년 신규 공고가 떴고 1월 20일부터 바로 어제부터 시작이었거든요. 이거 듣고 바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떤 사람이 지원할 수 있는지, 얼마를 주는지, 그리고 합격하는 노하우까지 모두 말씀드릴 거니까 자영업자라면 꼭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희망리턴 패키지는 소상공인 경영 위기를 극복을 위해서 맞춤형 개선 전략, 사업화 자금 등을 통해 연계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미리 꼭 준비해야 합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지원 금액을 말씀드릴게요. 총 사업비가 4천만 원, 정부 지원금이 2천만 원이고 자부담비가 2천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 보고 아니 내 돈이 2천만 원이나 필요해? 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선 현물로 1,400만 원 인건비나 임대료로 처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1,400만 원을 사업비 통장에 넣을 필요도 없이 그냥 평소에 쓰던 돈을 증빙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현금 600만 원만 사업비 통장에 입금하면 되는데 이것도 원래 쓰던 비용으로 처리하면 되거든요. 대박이죠.
매달 쓰던 광고비, 마케팅 비용에 태워도 되고, 홈페이지 제작 아니면 메뉴 리뉴얼에 관련된 사진 같은 것도 촬영해가지고 디테일하게 작업할 수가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2천만 원을 주고 내 돈 600만 원이 필요하다. 근데 원래 발생하던 비용에 써도 된다. 실질적으로 꽁돈이 2천만 원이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진행한 사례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사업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업자를 폐업을 하고 바로 다시 사업자를 내서 신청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었고요. 그래서 사업 계획하고 이 포트폴리오만 잘 맞춰가지고 준비를 했더니 승인이 돼서 활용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케팅까지 연계해서 거기에 SNS 채널이나 유튜브라든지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홈페이지를 리뉴얼을 하면서 거기에 기획 콘텐츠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한 5배까지 올랐다라는 그런 그림으로 짤 수가 있었습니다. 공짜 돈으로 이렇게 내가 매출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사업비를 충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자, 정보가 빠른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바로 정보가 바로 돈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평범한 자영업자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중 가장 좋은 희망리턴패키지, 위 정보를 잘 활용해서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위 정보를 잘 활용해가지고 최대한 활용해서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2천만 원 모두 다 받길 바랍니다. 한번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자영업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빠른 정보를 통해서 대표님들이 이런 정부 지원을 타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